오늘은 요즘 창원에서 가장 핫한 부동산 이슈인 신화더플렉스시티 포스코에서 건설하는 첨단 복합지식산업센터 전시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산과 창원 국가산업단지를 관통하는 팔용터널 입구에 위치한 신화더플렉스시티는 창원 최대 규모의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 아침 일찍 와서 그런지 아직 모형도 비닐도 떼어 놓지 않았네요.
여기는 지식산업센터 19층에서 23층에 위치한 오피스텔 6.7평의 내부 구조 되겠습니다. 부엌과 거실, 침대, 그리고 욕실, 샤워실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6.7평인데 그렇게 좁아 보이지는 않습니다.